안녕하세요. Bari_FIRE입니다. 이번에 월배당주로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리얼티인컴을 삼 년간 적립식으로 매수해온 저의 현재까지의 성과를 공개하고 투자하며 느꼈던 장점과 걱정되는 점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리얼티인컴은 제가 미국 주식을 시작하며 나스닥 다음으로 매수한 종목으로 미국 배당주를 유튜브, 블로그 등에서 공부하다가 알게 되었고 적당한 배당 수익률에 월배당이라는 장점에 끌려 한 주, 두 주 조금씩 모으기 시작한 게 현재 삼백이 주까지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투자 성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저의 투자 기간 중 리얼티인컴에서 받은 세후 누적 배당금은 총 백십팔만 원이고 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백육만 원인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매수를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삼 년을 투자했고 이제야 손익분기점을 약간 넘길 수 있었네요. 네, 저는 삼 년간 이천삼백만 원가량 투자하고 십이만 원을 벌었습니다. 정리하고 보니 다소 처참한데 현재도 전 매도를 생각하기보다 오히려 지금도 배당금으로 조금씩 수량을 늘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제가 왜 아직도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보유하려 하는지 이제 제가 투자하며 느낀 장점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업에 대한 저의 긍정적인 관점과 포트폴리오 내 위험 분산 목적입니다. 금융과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속도와 비교하면 부동산업에 대한 성장 기대치가 상대적으로 낮지만 그렇다 해서 인류의 역사가 알려주는 부동산업의 가치를 낮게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살아가는 공간이 필요한데 과학의 발달로 지구라는 한정된 공간에 살아가는 총 인구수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변화하는 이상기후로 인해 좋은 땅과 부동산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산업은 상승 기울기가 높을 수 있지만 그만큼 변화하는 시류 속에 없어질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계속해서 가치를 가지기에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낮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부동산에 대해 좋게 보는 것은 아닙니다. 성장성이 낮기에 오히려 가치 있는 부동산을 잘 골라내야 하는데 리얼티인컴은 이천이십일 년 소매 리츠인 베리츠 인수를 통해 미국 내 소매 분야 독점적 위치를 확보했고 이천이십이 년 카지노 인수를 통해 수익률을 향상시켰으며 이천이십삼 년 유럽 진출과 더불어 수직 농업 및 데이터 센터 투자를 진행했는데 저는 이러한 투자 방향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치 있는 부동산들을 잘 골라내고 있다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우량한 세입자 확보와 거기서 비롯된 안정적인 현금 흐름 때문입니다. 리얼티인컴은 달러트리, 세븐일레븐, 월그린, 월마트, 페덱스 등 망하기 어렵고 현금 흐름이 거대한 기업들을 세입자로 가지고 있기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고, 세입자가 물가 상승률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기에 꾸준한 배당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더불어 삼 개월마다 조금씩이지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배당금을 보면 가격이 많이 빠졌을 때 아, 그래도 회사는 잘 성장하고 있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게 해주었고 적립식으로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오랜 기간 주주와의 신뢰를 구축한 기업이란 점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투자를 할 때 의미 없는 유상증자와 실적은 좋은데 배당 삭감을 하는 경우를 겪으며 기업이 사업만 잘하면 다가 아니라는 걸 배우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주주를 주주로서 대우하고 실적에 따라 환원을 잘해주는 리얼티인컴은 저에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미국의 많은 주식들이 주주 환원을 잘해주지만 리얼티인컴의 메인 화면을 보면 그저 웃게 됩니다. 다음으로 다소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최근 몇 년간 성장을 추구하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초저금리였던 이십일 년 사업 분야가 비슷했던 베리츠를 인수하고 이십이 년 금리 인상이 시작되며 현재까지 이 년간 고금리를 유지 중임에도 카지노 인수 및 유럽으로의 투자와 같이 계속해서 대규모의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 중인 리얼티인컴을 보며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 덩치를 키운 현재 상태를 내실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물론 오랜 기간 재무관리를 잘해온 리얼티인컴이지만 개인적으로 급하면 체한다 생각하기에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고금리 시기 좋은 매물을 잘 병합하여 소화까지 무리 없이 해낼 수 있다면 보다 높게 성장할 수 있기에 기대도 약간 됩니다. 그리고 리얼티인컴의 규모가 상당히 커졌기에 배당 성장이 점차 낮아져가는 흐름이 보입니다. 요즘 글로벌로 배당 성장률이 높은 리츠를 보면 에이아이 혹은 데이터 센터 쪽 비중이 많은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인지 리얼티인컴도 데이터 센터 쪽으로 이십삼 년도 첫 투자를 시작했는데 전문 분야인 소매업 쪽이 아닌 새로운 산업 분야로의 진출이기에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을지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여기까지 리얼티인컴을 삼 년간 투자하며 느낀 매력과 걱정되는 부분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면 안전지향 투자자인 저에게 리얼티인컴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을 때도 배당 성장을 통해 안심시켜 주었던 기업이고 앞으로 오게 될 금리 인하의 혜택을 받아 더욱 높게 성장하리라 판단합니다. 때문에 지금까지 하락 조정장을 거치는 동안 수량을 모으며 평단을 낮추는 기간이었다 생각하기에 저는 매도하기보다 앞으로 더 보유하려는 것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